여름이 되면 개들한테 찐득이가 옮겨붙죠. 찐득이 옮겨붙는데 이렇게 흰 놈처럼 털이 짧은 데는 많이 안 옮겨붙는데 이 검은 놈처럼 털이 긴 데는 많이 옮겨붙어요. 그래서 오늘 이 큰 놈, 저 목 주변, 얼굴 주변 목덜미만 음, 찐득이 사냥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찐득이가 보입니다. 이 검은 게 이게 이 염소똥 같은 게 찐득이죠. 이거는 이미 피를 많이 빨아먹어 가지고 굉장히 커진 겁니다. 이 손가락하고 비교해 보면은 손톱 한 삼분의 일, 혹은 뭐 큰 건 손톱 반만 하고, 그 옆에 아주 조그만 점들이 보이죠. 요 노란 것들. 이것도 다 찐득입니다. 이거 다 움직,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요거는 어느 정도 피를 빨아먹어서 커진 거고, 보통은 한 일, 이 밀리미터 납작하게 이 풀, 풀이나 뭐 다른 데서 털에 옮겨 붙은 다음에 침투를 해서 그 살에 딱 달라붙어서 피를 빨아먹어서 이렇게 커지는 거죠. 다 이게 지금 살아있는 겁니다. 얘네들이. 음. 그래서 이 손으로 잡아주거나 혹은 그 가루약이나 스프레이 약이 있는데 그걸 뿌려줘 가지고 음, 한 번씩 없애줘야지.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개들이 괴로운 상황에 처하는 거죠. 그 흰 놈도 몇 마리 잡았고요. 일단 한 열흘에 한 번씩은 음, 살펴봐줘야 된다. 진드기가 붙어있나 없나. 진드기였습니다.